<clears throat> 자, 안녕하세요. 피큐큐입니다. 이번 판은 레자를 레인으로 한번 써볼 건데요. 셀지 안 셀지는 모르겠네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레자 개오피라고? 진짜? 레자가 개오피면은 왜 안 나오지? 개까진 아니더라도 그냥 나쁘진 않던데. 준수하던데 얘가. 데미지는 잘 나오는데 모르겠다.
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.
곧 찢어질 테니.
근데 충분히 쓰일만 할 것 같긴 해요. 오늘 내일 모레 거 찍고 있어요. 이번 판 하고 저는 뭐 방송 더 할지 아니면 나가야 될지 모르겠어요. 저가 오늘 한 끼 먹었거든요.
아, 죽기
그래가지고 제가 더 할지 말지는 좀 보고 나서 결정할게요. 여러분들은 밥 잘 끼니 거르지 말고 드시길 바랍니다.
사방에 문화방이 가득하구나.
평타 한 대 짝.
오, 아름다운 불.
그나저나 레자도 좀 버프 먹을만한데 갑자기 막 나올 법한데 그렇지 않아요?
타오르는
원래 신캐릭터 같은 경우는 잘 안 쓰이다가 한 번에 쫙 나와가지고 쓰기 때문에 상대가 그리고 알파여가지고 조금 먹기 힘들 것 같아.
신성한 불로 정화해주마.
아깝다. 딜이 조금 모자랐어.
어때? 얼음찜질이라도 하는 게.
아군이
저게 잡을 수 있을까? 저걸? 솔킬 각이 좀 나오는 것 같기도 한데. 한번 돌진해봐?
불로 정화해주마.
해봐? 해볼까 말까? 아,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아, 저기 원콤은 안 날 것 같거든요? 아무리 봐도?
두려움 따위 잊은 지 오래야.
아단 있으면 또 말이 달라지지.
성한 불로 정화해주마.
뭐야? <laughs> 뭐가 이렇게 많이 대시하지?
했습니다.
아, 야, 일단 살짝 빼자.
기다렸다가 평타, 평타, Q, 평타. 오케이. 어서오세요, 여러분. 집 보내줘. 오케이.
시원한 포도주 한 잔에
오케이. 이제 엄청 셀 거예요, 이거. 레자가.
딱이구만.
얘가 데미지가 꽤 좋은 녀석이어가지고. 맞아. 배그배그 거리길래 나는 베글 잘못 말하는 줄 알았는데 베글이었어.
구속을 벗어내라.
아니, 배그였어.
자유다.
근데 배그가 게임 하나로 진짜 엄청 대기업 됐던데?
걱정 마. 곧 찢어줄 테니.
죽을 듯님. 잘 가시기에. 평타.
적을 제압했습니다.
저 안 죽음.
저기 와. 더 잘 타오를 테니.
이거 꽤 센데?
슬퍼할 시간 따윈 없다.
<clears throat> 이거 잡겠다. 아, 저게? 너무 아까운데? 으, 님! 아, 이걸 데리고 오시면 어떡합니까? 오, 뒤질 뻔했다. <laughs> 아, 돈 조금 아까운데? 100원 기다릴까요? 좀 기다리자. 어차피 뭐 시간 남는 게 시간이니까. 3, 2, 1. 오케이. 이제 강화율이 떴기 때문에 엄청 셀 거예요, 얘. 가자마자 솔킬 한번 따볼까요? 아, 이거 근데 이거 빠져가지고 안되겠다.
아이언맨 향연.
와, 데미지 봐. <laughs> 내가 때리는 사람이 놀랐는데 맞는 사람은 오죽할까?
사방이 가득하군.
<laughs> 맞는 사람은 화들짝 놀라버렸을 것 같은데. 뭔데 와가지고 CS를 먹는 거지?
아름다운 불꽃이요.
오케이, 여기까지.
시원한 포도주 한 잔에 짝이 딱이구만.
아, 님 안됨. 평타. 오케이. 오! 아, 살짝 느렸어.
아니야.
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지. 아, 이거 근데 꽤 세다, 데미지가. 역시 강류다. 근데 복스도 그냥 비탄 때려버리니까, 비탄 그냥 뽑아버리니까 꽤 세네, 데미지가.
울지 말라고. 아픈가?
교전 가라고?
곧 지저분.
교전 좋으려나?
제가 돼야, 제가 돼야.
이거는 그냥 한방딜인 것 같은데. 교전 한번 가보자. <clears throat>
이곳이 내가 있을
죽으셈.
적을 제압했습니다.
곳이다.
저거 복스 잡으러 가자.
금강 채굴이 거의 끝났습니다.
아씨, 엄청 빨리 빼네.
그릇된 야망, 널 옥죄 것이다.
레인 클리어가 엄청 잘 커서 그런지 굉장히 빠르네. 복스님, 저 왔어요. 씹어주고.
타오르는 불길을 불러.
망했다 이거. 불을 너무 못 맞췄어?
죽었습니다. 인상적입니다.
야녹의 불길.
아, 근데 이거 후반 가면 질 것 같은데 왠지. 레자 이거 그거 엄청 오지던데 유통기한.
신성한 불로 정화해주마.
야, 이거 연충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쿨을 빨리 돌려야 되니까 이거 그냥 강류 교전 그냥 신화 세 번째 신화 갈게요. 오케이.
적이 연쇄
헐떡여봐.
불꽃같이 지나갔어.
더 잘 타오를 테니.
이거 빨리 부시자. 나이스.
파괴되었습니다.
사방에 분화방이 가득하군.
조심조심. 망했다. 끌렸다. 버려 버려.
죽었습니다.
오, 교전 떴다. 교전 떴고. <clears throat> 저도 그거 하나 갈게요.
신성한 불로 정화해주마.
완갑 하나? 완갑 하나 정도는. 연충 가고 신화 가라고? 그럼 4딜템 가라는 소리네. 킬 많이 먹어서 세긴 센데. 오우, 뭐야. 레인 클리어.
세계 제일의 말씀꾼.
뭐야. 맞았다.
슬퍼할 시간 따윈 없다.
당신이 당신을
그냥 이게 Q 맞고 평타가 너무 센데? 그냥 삭제된다.
근데 바론도 갑자기 나왔던 것처럼 옛날에 바론 아무도 안 쓰다가 갑자기 엄청 썼거든요?
그곳이 내가 있을 곳이다.
바론도 그랬던 것처럼 레자도 갑자기 쓰일 것 같긴 한데. 이거 CP 이드리스 이길 수 있지 않을까?
대량의
오, 나이스. 먹긴 먹었다.
죽었습니다.
네 실력은 형편없다.
감히 우리 팀을 건방지게.
제압했습니다.
시원한 포도주 한 잔에 낮잠자리 딱이군.
님 못 도망침. 빠빠빠.
당신을 제압했습니다. 무적입니다.
이거 그냥 먹고 시계장치를 그냥 갈까? 아, 연충 가자 그냥.
타오르는 불길은 물러서지 않아. 두려움 따위 잊은 지 오래야.
오, 세다. 퓨! 아, 까비. 이거 타워으로도 없어지나?
당신이 적을 제압했습니다.
오, 다이브도 괜찮네.
화염의 방향. 아팠까? 꼭 찢어줄 테니.
뿅! 오케이.
당신은 제압했습니다. 믿을 수 없는 실력입니다.
삥.
모든 장식을 파괴하리.
이거 토르비욘 같아. 똑딱똑딱 소리 난다니까. 라 칵테일님 어서오세요. 지금 예능 DNA가 많이 없어졌어.
슬퍼할 시간 따윈 없다.
<clears throat> 살짝 진지충이거든요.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방송을 하도 쉬었다 보니까 가만 좀 <laughs> 해주세요.
차가운 심장이 불로 녹여주지.
님 까불다가 죽어요 그냥. 저 띠강함.
제압했습니다.
신성한 불로 정화해.
적 영웅이 죽었습니다.
근데 꽤 센 것 같다. 한번 시켜봐야겠다.
정말 잘 탈 것 같군.
먹기 귀찮아. 안 먹어.
금강 채굴이 거의 끝나갑니다.
시원한 포도주 한 잔에 낮잠 자기 딱이구만.
어우, 못 먹었어. 대포.
아군이 죽었습니다.
뭐야, 왜 가서 죽은 거야? <clears throat> 연충까지 떴고. 그냥 이거 가서 비비자. 안쪽 정글도 먹고. 도훈님 어서오세요. 근데 캐릭터가 재밌긴 재밌다.
내가 있을 곳이 두려움 따위 잊은 지 오래야.
확실히. <laughs> 15연패 했다고? 15연패면은 그거는 캐릭터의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. 제일 무난한 건 타카가 아닌가 싶은데.
타오르는 불길은 물러서지 않아.
아, 뭐야! 아, 너 넘어간 줄 알았잖아, 친구야. 아, 낚시를 해버리네.
베르텐 양, 날 억제 것이다.
<laughs> 아씨, 낚여서 넘어가 버렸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리고 A스킬 이게 범위가 너무 좋은데?
슬퍼할 시간 따윈 없.
그리고 여분 그 뚠뚠한 애들 녹이기가 좋다. 이거 못 부시지 않나? 사람을 안 때리고 미니언을 때리고 있구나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, 기동성 오져버리고 피 채워주고. 꽤 재밌다. 여러분들도 레자 한번 해보세요.
신성한 불 올리주마.
세네.
아름다운 불꽃이로고.
근데 상대가 조금 알파 같은 그런 거여가지고 정글을 많이 못 털어서 센 걸 수도 있긴 한데, 일단 기본적으로 캐릭터가 재밌어. 그리고 순간 폭딜이 오져요. 갑자기 막 뚝딱뚝딱 사라져버리니까.
적을 제압했습니다.
아픈가? 걱정 마.
복스 진짜 빨리 튄다.
곧 죽여줄 테니.
아까 전부터. 갑자기 뭐 눈 뗐다 하면은 사라지네.
불은 본성 전장에서 드러난
이거 먹고 끝내자 빨리. 슬슬 재미없다.
설마 가서 또 죽나? 오, 견갑.
죽었습니다.
견갑 묻혀서 이겼다.
신성한 불로 정화해주마. 울지 말란다.
<laughs> 캐릭터가 재밌긴 재밌다. 아니요, 1게임이에요 이거.
인상적입니다.
아픈가? 걱정 마. 곧 지저분
끝난 거 같은데?
이안옥의 불길에
궁 써서 한번 때리고 싶음.
타오르는 불길 타지 않아.
막타 좀!
죽었습니다.
이거 타워어그로까지 없어지네. 야, 빨리 부셔, 뭐해.
몇 도에서 익는지 보자고.
수고하셨습니다. 저는 특별판?
1격, 2격, 3격, 그리고 우! 참살!
수고하셨습니다. 어우, 13킬.